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친구인 제 절친 한 명이 있어요. 어린 나이에 일찍 결혼했다가 금방 갈라서서 아이 없이 이혼을 했습니다. 학원에서 시간 강사로 일하고 있는데 자기 수업 수강생 중 한 명의 아빠랑 바람을 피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의 고민 얘기를 들어주다가 제가 느낌이 이상해 떠보았는데 그냥 바로 스스럼없이 저에게 털어놓더라고요. 제 친구는 돌싱이라 상관없지만 그 학생 아빠는 현재 가정생활을 유지 중인 유부남입니다. 정말 친한 친구고 잘 맞아서 아직까지도 잘 지내고 좋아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인데 불륜이라는 얘기를 들으니 점점 색안경을 끼고 볼 수밖에 없더라고요. 상대방도 이혼을 하거나 해서 혼자인 사람이었다면 저도 굳이 안 좋게 생각할 이유는 없었겠죠. 저에게 한번 털어놓고 나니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저에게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그걸 듣고 있으면 제가 괜히 불륜이라도 저지른 것처럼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친구 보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잘 정리했으면 좋겠다. 그 학생한테도 못할 짓이고 그 와이프한테도 못할 짓이다. 나중에 다 되돌려 받을 거다 하고 타일러도 봤어요. 그런데 제 걱정 어린 말은 들리지도 않는지 너무 특별한 사람이라 마음을 정리할 수 없다면서 그 와이프 험담까지 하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봐왔던 제 친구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대충 듣기로 그 남자가 재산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친구가 이혼하고 혼자 시간 강사로 일하면서 금전적으로 그렇게 여유 있던 편이 아니라 더 그렇게 돈 많은 사람이라 집착을 하는 건지. 어릴 때 봐왔던 순수했던 모습까지는 아니더라도 불륜은 정말 사람으로서 할 짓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제 마인드로는 아무리 친구라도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심지어 자기들이 와이프를 어떻게 속이고 만나는지, 속이고 둘이 여행을 갔다 왔다든지 그런 얘기들을 만날 때마다 하는데 정말 들을수록 역겹더라고요. 이 친구랑 같이 친한 친구들이 저까지 4명인데 저희끼리 계도 하고 있고 분기별로 한 번씩 놀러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점점 이 친구 보기가 껄끄러워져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입니다. 그렇다고 친구들 모임을 저 혼자 나가버릴 수도 없고 솔직히 다른 친구들하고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그러기도 조금 이상하고요. 친구의 불륜 얘기를 듣다 보면 제 귀랑 정신까지 썩어버리는 것 같아 정말 스트레스입니다. 하루빨리 친구가 정신을 차려야 할 텐데 정말 걱정입니다.